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도지코인인데요. 도지코인 오늘 0.2% 정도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도지코인 단기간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주요 라인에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 도지코인도 가격이 일주일 만에 2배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런 가격 상승은 이렇게 지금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 도지코인을 언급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트윗 게시글에 도지파더, 도지선이라는 사진을 올렸는데, 우선 밈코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유명인이 언급만으로도 큰 상승 만들어낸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했다라는 이슈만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로 일론 머스크가 보유를 하고 있는 코인이고, 현재 사진만 보시더라도 도지파더라고 나와 있듯이 일론 머스크가 가장 크게 지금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상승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머스크 효과까지 400% 이상 상승 랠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ETF가 진행이 되고 있고 2025년 이 도지코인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현재 현물 ETF 출시에 대한 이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 이러한 기대감만으로도 지금 가격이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도지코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도지코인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홀딩 진행하셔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단기간에 1달러까지 이 돌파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 오늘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셔도 100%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 2등분에게 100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100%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수요 증가로 인해서 지금 이 최고가 달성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6천 달러까지 상승을 했고 이 최고점에 도달을 할 수 있고, 지금 현재 수요가 공급을 앞지른 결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다가 떨어지게 되면 이 저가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다시 한번 이 상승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 보고 있고, 현재 지금 수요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내년 전고점 뚫을 것이다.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이 이 전고점 돌파 여부에 따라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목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이더리움 현물 ETF가 지금 14일 연속 이 순유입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도 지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 이 알트 불장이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도지코인이 가장 먼저 엄청난 상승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도지코인 지금 전망 관심에 대해서 폭발적인 이유가 좀 나왔다라고 합니다. 지금 시장 분석가는 도지코인이 400% 이상 상승할 가능성을 언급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 1달러까지 지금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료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 지금 이전 패턴과 동일하게 현재 급등 구간에 직면해 있는 모습입니다. 여태까지 나왔던 이 상승 패턴대로라고 했을 때 도지코인 단기간에 1달러까지 1차적으로 도달을 하면서 이 신고가 갱신해 줄 것으로 보고 있고, 2차 상승까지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 불장이 찾아오게 되면 이 알트코인들 5배 오르게 될 때 이 밈코인 같은 경우 10배씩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쏠리기 전에 현재 구간에서 미리 담아 두셔야지 여러분들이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지금 도지코인 홀더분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 남들보다 빠르게 알고 대응하셔야 하는데, 제가 앞으로도 도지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